우리 일상을 다양한 테마로 꾸미는 문화산책 코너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복잡한 도심을 떠나 자연을 벗삼아 사는 이들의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가장 먼저 귀촌을 결심한 뒤 쉼의 의미를 알게 됐다는 저자의 이야기입니다. 이지은 기자가 소개합니다.
감나무에 감이 붉게 익어가고 가을바람이 선선하게 불던 날 충청남도 부여군을 찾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 그래도 쉬어가자의 저자를 만나러 온 건데요. 올해로 귀농 5년 차인 저자는 이곳에서 생활하면서 진정한 쉼을 깨닫게 됐다고 합니다.
가을에 벼 수확하면서 콤바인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콤바인 하는 사람이 점심을 먹고 차 한잔 할 것도 없이 곧바로 논에 뛰어들어가요. 1분 1초를 아끼기 위해서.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동시에 다 저걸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바쁘게 사는 것 같아. 속세 이야기로 돈에 쫓아다닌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잘못된 것 같아서 그래도 쉬어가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그래도 쉬어가자라는 책 제목이 완성된 건데요. 책 속에는 저자가 귀농 생활을 하며 겪은 소소한 이야기들이 담겼습니다.
제 생활 일기책입니다. 5년 전에 귀농해서 농촌 생활하면서 있었던 농사일과 휴식에 관한 이웃과의 훈훈한 이야기를 정리를 해봤고요. 또 농업대학교에서 귀농 귀촌한 학우들하고 배우며 즐거웠던 뒷이야기를 모아봤습니다. 이제 택시를 운행하였었는데 택시 승객과의 대화 속에 있었던 즐겁고 황당했던 에피소드를 또 모아봤습니다.
저자는 귀농 자금을 마련하고자 택시 운전을 시작했는데요. 택시 운전을 하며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와 저자의 일상, 그리고 초보 농부로서 농사를 지으며 겪은 다양한 일들을 누구나 읽기 쉽게 책 속에 담고자 노력했다고 합니다.
이 책은 일생활에서 사용되는 용어 그 자체를 직설적으로 쉽게 그대로 표현했어요. 어떨 때는 중의법을 사용해서 재미있게도 한번 표현해 보려고 노력도 해봤고요. 여러분과 제가 같은 눈높이로 도화지도 감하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읽고서 평화로움과 행복을 담으셨으면 합니다.
저자는 자신의 책을 통해 앞만 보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휴식, 쉬어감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번엔 오랜 귀농살이를 엿볼 수 있는 책을 소개합니다. 책 자연으로 가는 산책은 저자가 15년 전 강원도 평창의 산골에 황토집을 짓는 이야기로 시작하는데요. 저자는 책을 통해 진짜 귀농은 시골의 거처를 옮기는 것이 아닌 마음이 자연과 어우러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책 귀농귀촌 이야기는 귀농귀촌을 꿈꾸는 이들이 생각에 첫 단추를 잘 끼우도록 도와주는 입문서입니다. 귀농귀촌, 과연 성공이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통해 저자는 많은 이들이 행복한 귀농귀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귀농귀촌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보다 현실적인 조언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귀농을 꿈꾸는 이들이 읽으면 좋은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NBS Today 이지은입니다.